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승형제TV입니다. 오늘은 사촌 동생 승윤이가 생일이어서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승윤이 나오세요!
승윤이 나오세요! 안녕. 네, 승윤이.
오늘은 내 생일이야.
네, 성령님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우리 집 보러 말했대.
그래. 얼마나 했어?
어? 아, 이거 나 볼게. 아, 나, 아니.
생일 축하.
아니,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이건 영상 안 찍나?
이거 하면 안 돼.
하고 있어.
생일 축하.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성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선물 불어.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
네, 이제 저를 빼보겠습니다.
오.
나 피나시에요.
빼볼까?
아니, 빼면 안 돼.
자, 이제 맛있게 먹어.
치와요.
응.
이거. 주인공 포크가 없습니까?
아, 드릴게요.
<laughs> 주인공이 없으면, 주인공이 못 먹으면 생일도 지나잖아요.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제발 제발 건강하고 있어.
야.
치과 가야 된다 저거.
저 포크는 없습니까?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오늘 생일 케이크. <laughs> 아니나.
아우, 아연이 챙겨준 거 승윤이밖에 없네.
어때, 맛있어요?
주인공이 맛없으면 어떡해?
오늘의 주인공 누구예요?
먹는 거 보니까 아윤인 것 같은데요, 우리 주인공은?
쟤인 것 같은데요? 얘인 것 같은데요, 얘?
맛있어?
소원 빌었어, 윤이.
나 소원.
구독자 100만 명. 구독자 100만 명 아니 천만 명.
엄마 이거
올라가자! 1000만, 100만, 100만, 200만, 300만, 400만, 500만, 600만, 700만, 800만, 900만, 1000만!
500만, 600만, 700만, 800만, 900만, 100, 1000만,
아, 우리 축하 공연 해야지. 아린이 누나 축하 공연.
제발 1000만!
아린이 누나 축하 공연 해야지.
아린이 축하 공연, 우리 매달리기.
매달리기 축하 공연 해야지. 매달리기 축하 공연.
아린이 장기자랑 보여줄게요.
안녕하세요. 승승형제 저번에 나왔던 김아린이라고 있습니다.
매달리기를 해볼 건데요.
정말 잘해요.
정말 잘해요. 정말 정말 잘해요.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오, 뭐야? 더, 3분. 선물을 가는 거 최고. 와!
아니 얘는 연습 안 하고 저렇게 잘하지?
맛있죠? 맛있겠다.
야, 얘 설사기.
야, 하는 것도 보여줘라.
맛있겠다.
얘 하는 것도 찍어라.
맛있나?
아리나.
맛있다.
엄마.
네. 응?
승윤이 진짜 연습 없이 잘한다.
아윤이 먹방 중이에요.
승환이는 연습형이고 쟤는.
내 건 어디 있어?
내 거 어디다?
내 건 여기.
그러니까 아, 승환아 윤이야
아니, 다임아 너무.
땀 난다 땀 나.
지금 케이크 다 먹었어.
아니 한번 아니, 야.
아니야. 풀가이야?
아니 한번 먹고.
칠가이?
아니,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아윤이 이거 뜯어. 맛있다.
아니 설사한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맛있다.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설사해.
맛있다.
설사한대.
맛있다.
아윤, 맛있어요?
내일 같이 다 같이 하나씩 먹자.
맛있어요?
이거 오늘은 주인공 저 아니고 아윤이 같아요.
맛있죠? 맛있죠?
<laughs>
맛있어? 승윤아 생일 축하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900, 1000, 1000만.